경고, 본 영상은 다소 잔인하고 동심을 파괴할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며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으니 스포일러를 원치 않으시면 시청하지 않기를 권장합니다. 자, 기괴한 도서관에 오신 사서님들 반갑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커뮤니티에 올린 힌트 해설을 하겠습니다. 큐티의 뜻이 이번 영상의 힌트였습니다. 보통 귀엽다는 뜻으로만 알고 있는 cute라는 말, 하지만 그 의미 중엔 약삭 바르다는 뜻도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존재가 C로 시작되는 이름이죠. 특별기획 기괴한 도서관 동심파괴 중공갱 대마왕 큐베, 지금 시작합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서브컬처 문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법이라는 오래되고 신비한 영역은 여러 장르에서 사용되고 애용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게다가 촉수괴물마저 모에화시키는 일본에서도 마법은 마법소녀라는 하위 분류로 나뉘어 상당한 역사와 팬층을 거느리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할 이야기는 마법소녀 장르입니다.
아, 또 씹덕애니 들고 왔네.
그 중에서도 치명적 유해물, 줄여서 치유물로 불리는 작품입니다. 그 중에서도 손에 꼽히는 충격적인 작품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의 큐베라는 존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시죠.
僕と契約して魔法少女になってほしいんだ。
여기 이 소녀들은 마법소녀입니다. 그리고 이 고양이처럼 생긴 존재가 큐베입니다. 흔히 마법소녀물에 등장하는 고양이인지 다람쥐인지 알 수 없는 요상한 생명체 같은 마스코트 포지션입니다. 그리고 어린 소녀들을 찾아가 마법소녀가 되라고 권유하는 일종의 영업직입니다. 물론 마법소녀가 되는 대신 소원을 들어줍니다. 평생 회복이 불가능한 환자를 완치시키는 등의 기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녀들은 마법소녀가 되고 나면 소울잼이라는 걸 얻게 됩니다. 마법을 쓸 수 있게 되는 보석이죠. 그리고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 줄여서 마마마에서는 마녀라는 존재들과 싸웁니다. 마녀라고 부르긴 하지만 우리가 흔히 아는 모습과는 조금 다릅니다. 오히려 괴물에 가깝고 미국 카툰 스타일의 외형을 지닌 존재들입니다. 어쨌든 이들과 싸우는 마법소녀들, 그리고 마녀를 물리치면 얻게 되는 그리프시드. 그리프시드는 마녀의 알이지만 모든 마법소녀들이 지니고 있는 소울잼에 사용하면 소모된 마력이나 상처 등을 치유하고 더럽혀진 소울잼을 정화할 수 있습니다.
ほら。あ、綺麗になった。
자, 정리해보겠습니다. 마법소녀가 되면 소원성취, 마법을 얻습니다. 대신 마녀와의 전투, 주기적인 소울잼 정화를 해야 됩니다. 소울잼을 정화시키지 않고 나쁜 마음 등을 먹으면 소울잼은 타락하고 마법소녀는 마녀가 되어버립니다. 작중에서 큐베는 이렇게 말합니다.
この国では成長途上の女性のことを少女って呼ぶんだろ。だったらやがて魔女になる君たちのことは魔法少女と呼ぶべきだよね。
즉, 큐베는 처음부터 소녀들이 마법소녀가 된다면 늦던 빠르던 마녀가 될 거란 걸 알고 계약한 겁니다. 게다가 마법소녀가 마법을 쓰지 않더라도 아무것도 안 해도 소울잼은 조금씩 조금씩 탁한 기운이 퍼져나가기에 정화하려면 마녀를 사냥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입니다. 게다가 이 소울잼을 버릴 수도 없는 게 마법소녀가 되는 순간 소녀의 영혼을 뽑아내어 만들어지는 게 소울잼입니다.
魔法少女との契約を取り結ぶ僕の役目はね、君たちの魂を抜き取ってソウルジェムに変えることなのさ。心臓が破れても、ありったけの血を抜かれても、その体は魔力で修理すればすぐまた動くようになる。ソウルジェムさえ砕かれない限り、君たちは無敵だよ。
즉 소울젬이 몸과 떨어져 있게 되면 몸은 영혼 없는 빈 껍데기가 되고 죽은 몸이 되어버립니다. 작중에서 큐베는 마법소녀에게 육체는 일종의 하드웨어 같은 거라고 하며 마녀와의 싸움에서도 다치게 돼도 마음먹기에 따라 고통을 전혀 느끼지 않을 수도 있는 효율적인 상태라고 하며 이 사실을 들은 마법소녀들이 충격에 빠져 있는 걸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마법소녀들이 마녀에게 죽기도 하고 마녀가 되어버리기도 하는 동안 큐베는 그저 지켜보며 주인공인 마도카에게 지속적으로 마법소녀가 되라고 유혹하며 꼬드깁니다. 큐베의 정체는 사실 외계인입니다. 인큐베이터라고 불리는 감정이 없는 외계인이며 열역학 법칙을 넘어서는 에너지를 찾아 지구에 왔으며 고대 선사시대에 지구에 온 뒤로 여러 소녀들을 마법소녀로 만들고 소원을 이뤄주며 마녀로 만들고 그 에너지를 회수해 왔었습니다. 그 중엔 클레오파트라, 잔다르크 같은 유명하고 잔혹한 최후를 맞이한 사람들 역시 마법소녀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큐베는 끝내 최강의 잠재력을 지닌 마도카와 마법소녀 계약을 하는데 그때 바란 소원은 모든 마녀들을 태어나기 전에 없애는 것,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우주의 마녀, 모든 마녀를 자신의 손으로 없애는 것이라고 하며 자신들이 지금껏 써먹었던 인과의 법칙 그 자체를 파괴하는 소원을 들은 큐베는 경악합니다. 그리고 소원이 이루어지며 더 이상 마녀가 태어나지 않게 되고 큐베 역시 단순히 계약만 담당하며 소리평 그리프 시드만 회수하는 전통적인 마법소녀물의 마스코트 캐릭터로 돌아오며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여기까지 소녀들을 꼬드겨 소원을 들어주고 마법소녀로 만들어주는 귀여운 캐릭터에서 소녀들을 희생시켜 에너지를 회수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며 끔찍한 최후를 만들어낸 감정이 없는 외계 생명체 큐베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외모로 모든 걸 판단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魔法少女に。代わりはいくらでもあるけど、無意味に潰されるのは困るんだよね。もったいないじゃないか。ぷい。